박빙의 승부가 펼쳐지는 이십 대 대선일이 가까워지면서 대선 후보들 간 단일화가 속전속결로 이루어지고 있다. 지난 이일엔 김동연 전 새로운물결 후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단일화하면서 후보를 사퇴했고, 다음 날인 삼 일엔 안철수 전 국민의당 후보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하면서 후보직을 사퇴했다. 그런데 해외에 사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재외국민투표는 이미 끝났고, 군부대나 몸이 불편한 이들이 우편으로 투표하는 거소투표에서도 이미 투표를 마친 이들이 있다. 그럼 후보 단일화로 사퇴한 후보들에게 투표한 이들의 표는 어떻게 되는 걸까? 대선 투표는 당일인 삼월 구일뿐 아니라 삼월 사일에서 오일 진행되는 사전투표도 있는데 여긴 어떤 영향이 있을까? 취재 의뢰는 없었지만 왱이 따로 취재해봤다. 결론부터 말하면 재외국민투표나 거소투표를 이미 끝낸 이들 중 김동연 전 새로운 물결 후보나 안철수 전 국민의당 후보에게 던진 표는 모두 무효표가 된다. 공직선거법 백칠십구 조의 무효투표 규정상에 나와 있는 어느 란에도 표를 하지 아니한 것에 해당되기 때문이다.
네, 무효표로 처리가 되고 유무효 처리 기준상에서 후보자인 사람한테 이제 기표가 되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사퇴한 시점에서는 이제 후보자가 아니신 거잖아요. 그래서 무효가 되는 거고요.
지난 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팔일까지 실시된 재외국민투표에는 전세계 백십오 개국의 유권자 이십이만 육천여 명 중 칠십일 점 육 퍼센트인 십육만여 명이 투표에 참여했다. 거소투표 신고자는 십만 삼천여 명이다. 재외국민투표 용지의 경우 이월 십구일, 거소투표 선상투표 용지의 경우 이월 이십이일까지가 사퇴 사실을 표기할 수 있는 마감 시한이었는데 김동연, 안철수 후보 사퇴 모두 그 이후에 발생했기 때문에 투표 용지에는 표기가 안 된다. 거소투표 신청자들은 삼월 구일까지 도착한 투표가 유효투표가 되는데 선관위가 이들에게 후보 사퇴 사실을 개별적으로 알리지는 않기 때문에 역시 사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반면 사전투표 용지는 좀 다르다. 투표 용지에서 사퇴한 후보 이름을 빼기는 어렵지만 기표란에 사퇴 표시가 추가된다. 투표소 현장에서 발급기를 이용해 사전투표 용지를 인쇄하기 때문이다.
사전투표 투표용지에는 사퇴 표시될 예정입니다. 기표란에 검은 글씨로 사퇴 이렇게 써진다.
대선 당일 투표 용지는 또 다른데 선거일 십 일 전인 이월 이십칠일까지 사퇴 상황이 발생한 경우 이를 투표 용지에 표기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두 후보의 사퇴 사실이 투표 용지에 표기되지 않는다. 대신 투표소의 사퇴 사실을 알리는 안내문을 게시한다고 한다. 어떤 경우에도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무효표가 되는 건 합리적이지는 않다. 누구에게나 투표할 권리는 소중하고 그 의사가 충실히 반영되는 게 민주주의의 기본이다. 조만간 치열했던 대선의 승패가 결정되겠지만 이와 무관하게 우리 선거제도의 맹점, 바로 사표 양산을 줄이는 정치개혁은 정치인들이 아니라 유권자들을 위해 꼭 필요하다. 그나저나 비호감이란 단어가 넘쳐났던 대선이었지만 그래도 투표는 계속돼야 한다. 우리 모두 투표합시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스타벅스는 백 퍼센트 월세 매장이라는데 정말 그런 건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